안녕하세요. 골든서퍼 임지영 멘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오버나잇입니다. 자, 오버나잇 관련해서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릴 건데 말 그대로 이제 중장기 투자 관련이에요. 네, 좀 더 디테일한 질문 내용은 이제 담당님께 제가 질문 드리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회원님들 카톡방을 보시면은 대부분 오버나잇을 잘못된 부분은 오버나잇 하시는 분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예를 들어 잘못됐다는 게 어떤 거예요?
물린 부분에서 오버나잇 하는 거죠, 이제.
아, 물려서 오버한다.
어, 강제로 오버나잇 할 수밖에 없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죠.
음, 네, 음, 음, 음.
그런 분들이 많으셔서 오버나잇에 좀 정확하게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법을 위해서 이번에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진입을 잘해야 돼, 오버나잇은.
그죠?
왜냐면 진입을 잘하면 물려도 버틸 수가 있는데 애매하게 진입을 해버리면은 물려가지고 나도 모르게 오버나잇을 하고 나도 모르게 물타기를 하게 돼요. 잘못했다가는 크게 손실 볼 수 있는 게 오버나잇 전략인데 반대로 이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도 오버나잇 전략이에요. 그리고 어, 오버나잇 전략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중장기 투자잖아. 말 그대로 일봉이나 주봉을 보고 매매한 거야. 분봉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한 며칠은 들고 간다 봐야 되거든. 근데 이제 이 진입을 잘하는 방법부터 내가 좀 알려줄게요.
네.
자, 첫 번째로, 자, 진입을 잘한다. 자, 그러면은 내가 어, 잘 사야 된다는 건 잘 사야지만 잘 팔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이제 고점이 있고 저점이 있어요. 자, 여기가 고점, 여기가 저점, 여기가 애매한 영역이야. 자, 현재 시세가 여기에 있어요. 현재 시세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네? 내려오는데 우리가 원하는 스트라이크 존은 여기잖아.
그죠.
여기서 진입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 어디서 사냐면 이상한 자리에서 사.
중간.
어, 이런 중간에서 사다 보니까 아, 내가 봤을 때 여기 오면 좋은데 너무 앞에서 들어가 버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한 백 틱, 이백 틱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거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진입을 했다? 실제로는 여기가 이상적인 자리인데 너무 앞에 들어간 거지. 그러면은 막상 여기 내려오잖아? 못 들어가. 그러면서 이때 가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아, 기다릴걸. 네. 기다릴걸 했는데 이미 들어가다 보니까, 자, 봐봐요. 여기서 올라가잖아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마이너스 한 계약에 뭐 한 이백만 원이라고 쳐요. 마이너스 이백만 원인데 만약에 내가 여기 기다려서 사서 올라가면은 내 본전, 예를 들어 내 본전까지 갔을 때는 영 원인데 만약에 저점에서 매수를 내가 했다면은 플러스 이백만 원이 되겠죠. 그죠?
그죠.
자, 그리고 오버나잇이라는 것은 그날 사서 그날 파는 것도 있겠지만 어, 대체적으로 며칠 더 좀 들고 가는 경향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래 내가 목표하는 목표치는 저 위에야. 저 위인데 막상 여기 어정쩡한 자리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막상 조금만 먹고 판다든지 본청하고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다가 슝 날아가면은 아씨 괜히 팔았다 이런 후회를 할 수가 있어. 그런데 내가 정말 최고의 자리, 최적의 자리에서 매수 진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요 앞에 얄궂은 수익 백만, 이백만 원 무시하고 아싸리 오백만 원, 천만 원 수익을 벌어 갈 수가 있다는 거지. 왜냐하면 심리적인 게 되게 중요한데 여기서 여기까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심리적으로 사람이 위축이 될 수가 있어. 물려버리는 순간. 그런데 최대한 바닥을 노렸다? 물론 잠깐은 살짝 내려갈 수 있겠지. 근데 워낙 바닥이다 보니까 내려간다 해도 한계가 있는 거야. 그리고 과감하게 버텨. 그러면 몇 날 며칠 잠을 자더라도 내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홀딩을 해버릴 수가 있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주식이나 코인이라고 보면 돼요. 주식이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분봉 보고 거의 진입 안 하잖아.
그죠, 일봉 보죠.
어, 거의 일봉으로 봤을 때 이평선이라든지 앞전에 캔들의 고점의 저점이나 또는 뭐 수렴 구간이라든지 뭐 그런 패턴을 보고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최고점과 최저점을 어떻게 잡아요?
음. 음. 정말 쉽게 잡는 방법은 이동평균선을 보고 진입을 하는 거지. 어, 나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을 가장 많이 활용을 해요. 일봉으로 봤을 때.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스윙 매매를 할 때는 분봉보다는 일봉을 잘 봐야 돼. 이해되죠?
네.
주식이랑 똑같아. 주식도 일봉을 보잖아.
네.
스윙 매매, 해외 선물도 일봉을 보면 된다. 자, 나서 봤을 때 이평선이 기본적으로 내가 쓰는 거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물론 이백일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 정도만 써도 충분해요. 저점 매수만 노릴 거면은 이평선들이 이렇게 이제 지지를 주는 공간들이 있거든.
네.
이런 위치들. 이런 위치들이 정말 바보가 아닌 이상 저점 매수로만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죠. 즉 무슨 말이냐면 이평선이 이렇게 있으면 시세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즉 요 눌림목 파동, 요렇게 이제 이평선을 터치할 때 건드린다. 그때가 진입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좀 중요하게 그 보는 그 이평선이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을 되게 중요하게 봐요. 즉 무슨 말이냐면 오일선, 십일선보다 이십, 육십, 백이십으로 갈수록 더 단단한 선이 되는 거야. 더 단단한 지지나 저항선이 되겠죠. 매수 관점에 눌림목 파동을 본다. 그러면은 이런 이제 백이십일선이나 육십일선 부근에 터치할 때, 그죠? 이런 포인트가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봐봐요. 육십일선이 왔어. 그죠?
네.
왔는데 자세히 보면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갔거든요. 그죠? 자, 저 위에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런 파동 한번 못 가겠냐 이거죠. 자, 지금 보면은 여기가 거의 만 육천팔백이고 여기가 만 오천칠백이란 말이야. 만 오천육백. 그러면 천이백 포인트예요. 천이백 포인트에 이백만 원 곱하면은 이천사백만 원이에요. 즉 여기서 여기까지 이천사백만 원이나 빠진 거야. 그 중에서 여기서 절반까지 튕겨 올라갔으니까 최소 천이백에서 천오백까지 올라간 거죠. 수익이. 그러면 내가 여기서 투자를 했는데 여기서 거의 천이백에서 천오백만 원 먹을 수가 있는 공간인 거야. 자, 그런데 이 자리가 또 왔네. 쌍바닥이네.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중간까지 왔어. 이 영역 안에 있잖아.
네.
매수 영역이잖아. 그러니까 쌍바닥 패턴 여기 위치에서 재매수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요때 우리가 스윙 오버나이트를 했었거든. 요때도 그렇고. 중요한 것은 진입을 할 때는 아무 때나 들어가면 안 돼. 예를 들어 이런 공간이나 이런 공간, 이, 이런 애매한 공간도 있죠. 그러니까 이 이평선과 이평선의 끝과 끝, 여기 끝점을 갖고 노는 건 괜찮은데 요 가운데 영역은 의미가 없다는 거지. 이런 데서만 안 건드리면 돼요.
무슨 말 이해돼요?
네.
두 번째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패턴이야. 가장 많이 나온 게 뭐라고 했어?
쌍바닥, 쌍고점.
어, 그치, 더블유 패턴. 그죠? 더블유 패턴인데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무슨 말 이해돼요? 여기 나왔죠?
네.
여기도 나왔죠? 그 다음에 위에서는 헤드앤숄더 나왔고. 자, 거의 쌍바닥 패턴은 두 번째가 반등 구간이 되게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자, 봐봐요. 여기서 벌써 천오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났었던 구간이야. 한 계약에.
네.
그 자리가 다시 왔다는 것은 메이저들이 바보도 아니고 일반 개미들도 바보도 아닌데 메이저들과 개미들이 동시에 다 사버린 구간이 바로 이런 구간인 거야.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중에 두 번째 바닥권이 되게 중요한 진입 포인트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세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패턴도 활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이평선을 먼저 보고 전반적인 시세의 흐름을 판단하고, 두 번째로 패턴도 활용을 하게 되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진입가를 잡아낼 수가 있어.
그러면 대표님 이제 육십일 선이랑 백이십일 선은 저 중간 사이에서 저렇게 지나간 애들 있잖아요.
음. 음.
백이십일 선까지 안 왔어요.
아, 여기까지 안 왔어.
네, 그럼 저런 애들은 어떻게 대응해요?
예. 아, 이거는 이제 못 먹는 거지.
더?
자, 그래서 못 먹을 수도 있어. 자, 못 먹잖아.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건 이제 plan B로 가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앞전에 저점에서 보통은 내가 매수한 편이거든.
네. 네.
백이십일 선까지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방금 얘기처럼 가급적이면 앞전에 저점을 활용해서 진입하는 게 좋아. 백이십일 선보다 조금 더 앞으로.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여기 진입을 걸어놨는데 어, 여기가 안 왔어요. 체결이 안 됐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제 지지받고 올라간 게 보이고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
네.
그러면 요 부근, 요 앞전에 저점 부근에 일단 걸어두던지 아니면은 놓쳤어. 예를 들어 이것도 놓치잖아.
육십일 선?
어, 육십일 선을 봐봐요. 여기 보면은 이게 와, 결국에는 한 번 더 기회를 줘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여기를 노렸는데 안 왔잖아.
네.
그러면 여기서 반등 세게 나온 게 보였잖아, 전날.
네.
그러면 앞전에 저점 라인쯤에 진입을 걸어놓고, 만약에 이것도 체결이 안 됐어. 그러면 아싸리 이날은 매매를 못 할 수도 있어요. 못 하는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오일선 회복을 했고 육십일선 회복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러면서 오일선 위에서 시작을 했지.
네.
그럼 이때 오일선에서라도 공격적으로 들어가 버려야 돼. 거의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거든.
음, 네.
이해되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좀 앞에 들어간 게 좋아요. 그런데 체결 안 될 경우 plan B로 다음 날이라도 요, 어, 요 앞전에 저점을 노린다든지. 근데 이것도 놓칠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더 높은 값에 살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이제 진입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어요. 예를 들어 만약에 그래도 안 돼. 그래도 진입이 안 된다? 그러면은 아, 내 거 아니구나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다음날 휴장일이면은 오버나잇 하는 게 나을까요? 안 하는 게 나을까요?
보통 그래도 내가 중장기로 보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냥 그 방향대로는 보통 가요. 예를 들어 갭이 뜨더라도 내가 본 방향 위주로 좀 뜨는 경우가 많아요. 이평선대로.
음.
자, 그런데 어, 예상외로 상승 추세로 보고 난 진입을 이때 했었는데 갑자기 갭 하락해서 시작하는 경우가 있어.
네.
주말에 갑자기 이상한 얘기를 해가지고 어떤 뭐 대통령이라든 뭐 이렇게 이상한 얘기해서 갭락해서 다음날 시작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 거의 없어. 근데 이거 무서워가지고 진입을 못하면은 아무것도 못해. 그냥 과감하게 때려버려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래서 만약에 정 불안하면 이미 수익 구간이다. 근데 연휴가 너무 긴 경우도 많거든요.
그죠.
그럴 때는 그냥 털고 좀 쉬었다가 연휴 끝나고 다시 타이밍 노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담둥님과 함께 오버나잇 전략, 중장기 투자 전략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좀 많이 알려드렸는데, 직장인 분들이라든지 나는 좀 어, 매매를 좀 스윙 관점으로 좀 추세 매매로 어, 좀 길게 투자하고 싶다, 좀 편하게 매매하고 싶다, 그런 분들께는 제가 이제 스윙 매매를 조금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응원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골든서퍼 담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